그 다음에 이제 규봉이라 하는 사람은 그 어떤 사람인가? 그 다음에 확실히 말하지 규봉이라 하는 것이 한 사람이 지혜종은 지혜종이지만은 선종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이냐? 이것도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선종을 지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천번지는 말이지 하태 그 법계를 받아가 있고 거기에서 선종이라고 이렇게 좀 하다가 결국은 보면은 그 청양국사 말이여 경 소초를, 화엄 소초를 보고 말이지 완전히 화엄종으로 갚있어요. 화엄종으로 갚있습니다. 이제 그 증거입니다. 이거는 망찬철침하고 말이지 밥을 잊어버리고 어떤 잠을 갖다가 어떤 다 폐해 빈다 이 말이야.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잠자는 것도 잊어빈다 그 말이라. 숙야 피심에 오지 뱀이 새도록 어떤 저게 피심에 본다 이 말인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청양국사한테 한 편지인데 <laughs> 자기가 청양국사 그 소초, 화엄경 소초를 보고 말이지 아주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잠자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밤이 새도록 말이지 이 책을 가지고 참 우투니만 연구를 했다 이 말입니다. 이소통경하고 소로 써마되면은 이제 저 경을 통하고 말이지 이초 석소라 초로 가지고 이제 소를 갖다가 이제 석했거든, 해석했단 말이야. 그러니까네 일생 여의가 탕여하여 하고 하여 하면서 일생에 자기 우리 평생에 말이 가지던 의심이 말이지 전부가 다만 다 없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외경 내심이 화려 무격이야. 외경과 내심이 말이 확연히 그 지음짐이 없이, 지음짐 없이 강직이 없이 말이지 완전히 통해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먼저 자기가 그 선을 한다 일사하지만은 실제 스스로 의심도 다 풀 수도 없었고, 따라서 말이지 그 경계도 말이지 전체가 만됨이 통하지 못했는데 이 화엄 소초를 보고 실제로 자기가 아주 잠도 자지 않고 먹지도 않고 말이야 공부를 많이 한 결과에 말이지 모든 의심도 다 해결이 되고 <laughs> 자기 경계도 완전히 통했더라 이 말이래요. 그래서 서원생생에 서원컨대만 되면 세세생생토는 말이요. 진명홍천하여지다 이 화엄경 소초를 갖다 말이지 목심이 다하도록 미래깁이 다하도록 말이지 이 내가 이 법을 경 화엄 소초를 갖다가 피겠습니다 이라고 그 청양국사 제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결국은 사선 입교하여 선을 버리 삐르고 이제 교를 갚있습니다. 교를 갔는데 이 규봉 스님이 한 편지입니다. 이 편지가 지금 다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 이제 청양국사가 이제 규봉을 보고 어떻게 말하냐면은, 비로 화장에 말이죠. 예? 비로자나 화장세계 화장차례 말이에요. 능 수하의 유자, 능히 나를 따라서 노는 자, 기여헌저 그 니라 그 말이야. 실제로 말하자면은 이 화장차례 말이야, 화엄경 말이야, 이 사법계 말이지. 능히 나를 따라서 놀 사람은 니다. 그래서 이 청양국사가 규봉을 갖다가 아주 원만하게 말이지 인가를 했어요. 인가를 해가지고 실질적인 청양국사 제자가 되고, 청양이 사조고 화엄 사조고 규봉이 이 화엄 말이지 오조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이 규봉이 말이지 법계로 보더라 해도 이 선종이라고 이렇게 취급을 할 수 없습니다. 취급을 할 수 없단 말이야. 취급을 할 수 없는데, 그래서 자기는 어떤지 그 교가 입장에 서서 말이지 언제든지 선을 취급하다 보니까 말이지 선과 교를 갖다가 혼동을 시킬 필요가 있고, 돈오점수가 달마선이라고 이리 주장을 해필거든. 이래가지고 이 주장은 말이야, 규봉은 평상내 변경을 안 했어요. 평상내 변경을 하지 않고 돈오점수가 이 달마선이라고 끝끝내 주장을 했습니다. 주장을 했는데 이 보조스님은 말이지 어찌했냐면은 말이지 어찌했냐면은 천먼지는 초년에는 자기가 잘 몰라가 있고 돈오점수가 선종이라고 주장했지만은 말년에 와서는 완전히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을 했어요. 그게 이제 규봉과 보조가 그 다른 점이라요. 그러면 규봉이 말이지 어째서 돈오점수를 주장했냐. 결국은 이거는 자기 개는 개소리 하는 것이고 호랭이는 호랭이 소리 하는 거고 사자는 사자 소리 하는 것이다 그 말이야. 개가 사자 소리를 못하고 호랭이 소리를 못해. 자기가 실제로 말이야 돈오점수 거기에 입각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을 한 기라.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무슨 소경이 나긴 났지만은 말이야, 지혜라는 말이야, 지혜 이걸 갖다가 <laughs> 벗어나지 못하고 번은 망생이 그대로 만되면 상속되고 이래서 말이야 이걸 벗어나지 못해 비스요. 정긴을 <coughs> 탈출을 못했거든. 그래서 말이지 자기 인자 입각 따라서 입처 따라서 평상토록 이 돈오점수를 갖다가 주장하고 망깁니다. 망긴데 그 증거가 또 이 도서에 나와 있어요. 잘해요. 내가 스스로 말이지 애견을 난방하여 말이지 애견 이 모든 만되면 인자 그 애호 경계 등 무슨 여러 가지 인자 그 집착 경계 견해 지혜 사견 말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맡기가 이렇다 그 말이요. 수사중 입사내야 이건 청양국사 보고 난 뒤입니다. 청양국사 법을 이고 난 뒤에 이래요. 수사중 입사야 지지어 말하자면은 대중을 버리고 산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러 간단 말이야.
습정준내야 정을 익히고 해를 갖다가 이제 고르거든. 정해를 땅다 이 말이야. 정후 10년을 말이지. 정후 이제 생각 시기를 갖다가 공부를 하기를 갖다가 상계 10년이란 말이야. 한 10년 동안 공부를 했다가 말이야. 그러는데 어쩌냐면은 미세 습정이 기멸해야 창어정리하고 말이지. 미세한 습정 말이야. 그게 기멸 자꾸 하거든. 그 번의 망상이 자꾸 기멸 한단 말이야. 자기가 실제 이제 사중입사 대중을 다 버리피로 공부한다고 한 10년 해봐도 결국은 무슨 큰 신통한 일이 없고 말이지. 미세한 습정 그 기멸, 망상 기멸이 말이지. 창을 정해야 자기 실제로 만들면 이제 고요한 해가 있긴 좀 있는데 그 자꾸 망상이 일어났다 꺼졌다 일어났다 꺼졌다 이래서 망상이 떨어지지 아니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고 차별법이 나열하야 말 차별법이 모든 그 불법의 행생입니다. 이것이 다 나열돼서 견어 공심하니 공심에 만들면 전부 다 비인다 그 말이야. 그래 그 비유를 하지 못하냐면 허극일과 섬진이 이용하고 아침 새벽에 아침에 이제 해가 뜰 때 창문 새로 이제 햇빛이 떠 비치거든. 그럼 보면 문제가 어떠니 보하이 만들면 자꾸 만들면 일어나는 걸 볼 수 아니냐 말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자기의 어떤 고요한 그 생각 가운데 말이지 그 망생이 그 문제 일나듯이 자꾸 기멸 하더라 이 말이라요. 띠거리를 웃더니 섬진이 자꾸 시끄럽게 말이지 망생이 일어나고 말이지. 청담수제 영생이 소소하니라 하니라 말이야. 청담수제 말씀한 없던지 그 저게 뭔 말이야. 말씀한 그 생각 가운데서 말이야. 영생의 소소야. 영생이 만들며 하나의 박듯이 말이지. 거기에서 모든 말하자면은 차별법이든지 말이지. 기멸하는 그 망상 이것이 자꾸만 되면은 거래를 하고 생멸하고 있더라. 이래서 자기가 말이지 죽도록까지 보면은 말이지 돈오점수라는 갖다가 끝끝내 버리지 못하고 망걸 보면은 말이지 이 경계를 벗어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계를 만약 완전히 벗어났다면 말이야. 벗어났다면은 실제에서 말이지 성한 사람 행사를 하고 성한 사람 말을 할 것인데 성한 사람 완인 말이야 병 다 나은 사람 말을 할 것인데 말이지 언제든지 병신 소리만 하고 있거든. 기복만 하는 거는 언제든지 병신 소리만 하고 어떤 약조 많이 들고 다닌다고 말이야. 그러니 마침 병이 다 나았을 것 때문에 약조 많이 들고 다닐 필요 있냐고 말이야. 약조 많이 들고 다녀 장병 타령할 때는 말이지 분명히 자기 병이 다 낫지 않고 언제든지 약이 필요하기 때문에 말이야. 자기 입장에 그걸 갖다가 참 많이 기본을 삼아가지고 모든 불법을 갖다가 일어나게 됐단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 말이지 돈오점수라는 걸 갖다가 버리지 못하고 이것을 기어이 우튼지 닮아 선종도 말이요. 돈오점수라고 이렇게 끝끝내 주장하고 말아빗습니다. 말아빗는데 이것이 말하자면 이제 규봉은 이제 근본 사생이에요. 근본 사생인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보조스님이 초년에 있어서는 말이지, 초년에 있어서는 잘 몰라서 말이지, 그건 잘 몰라도 봐야 되지, 알고 했다 하면 안 됩니다. 알고 했다 하면 그건 결국은 이제 큰일이 난다. 혼돈이 생깁니다. 연대를 봐도 그러니까 몰라서 말이지, 그게 이제 수심결이나 결사문을 지을 때 쓰는 돈오점수를 갖다가 달마 섬진이라고 책인을 하고 말이지, 이거 그런 말을 했다가 낮에 이제 돌아갔을 임시에 절요 같은 데서도 분명히 말이지 표명을 해피거든. 하택이 지혜종인 동시에 규봉도 지혜종이다 이 말이거든. 그러고 이제 조계 적자 아닌 동시에 말이지 조계 정맥 아니다. 선종 정통사상이 아니다. 딱 때리피단 말이요. 그래 놓고 무엇이냐면 이거는 인교신제를 위해 교회 의지한 사람을 위해서 교가를 위한 소리지 선종을 위한 소리는 아니다. 어? 그러니 마침 인자 분명히 말이지 보조스님도 말년에 가서는 말이지, 말년에 가서는 이 돈오점수가 선이 아니라는 거, 이걸 갖다가 알았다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절에 가서 저 밑에 가서 어떻게 말하냐면은 유운 선호 선수 돈오하고 방가 점수자는 차야 해오해라. 그 돈오점수 이제 설명하는 데서 한 소리입니다. 말하기를 갖다가 규범이 말했다 이 말 이제 유운하는 것은 선호후수 먼점 인자 먼점 선수 돈 먼점 모름지기 돈을 하고 방가 그래야 점수를 한다 하는 이건 해요 해오다 인데 이제 절에 볼 것 같으면 해언이랄 게 차약 해언이라 해를 갖다가 약해서 말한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예, 중국판이든 일본판이든 전체 다 보면은 해언이야 해오라 분명히 나가 있습니다. 분명히 나가 있는 마침 그거는 이 한국판에서 글자 잘못된 게요. 오스다 그 말이요. 예, 돈을 좀 <laughs> 가는 것은 이게 실제 해오인데 해오다 그 말이요. 해오를 가지고 말한 것이다. 이래놓고 그 이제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설명을 많이 해놓고 그 틈으리 결론을 갖다가 어떻게 지었냐 하면은 어떻게 지었냐면 보조심 결론이에요. 금차야 원돈 신내자 언지요. 이것은 말하자면은 말이지 이 돈오점수를 말하는 것은 원돈 신내자를 갖다가 위해서 하는 소리다. 이것이요. 원돈 신내자. 약 교회 별전은 부재차아니니라. 교회 별전은 뭐 어느 이 저게 돈오점수 지 해오에 있지 아니하다. 아주 분명히 표명을 했겠어요. 분명히 표명을 했다고 말이요. 먼저 이 재료를 갖다가 만들 때 결국 무엇이냐면은 이 선종 정명이 아니라 하고 말이야. 이 지혜종이다. 교과를 위해서 한다 이래 해놓고 밑에 가서 이제 중간에 가서 돈오점수를 상세히 설명해놓고는 말이지. 해놓고는 뭐라 했냐면은 금차의 원돈 신내자, 원돈 신내자를 위해서 하는 것이지. 야 교회 별전은 부재차아니야. 교회 별전은 이 한에 있지 아니하다. 이것은 뭐냐면 교회 별전은 돈오점수가 아니다. 이 분명히 있기 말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말이지, 보조스님이 말년에 가서는 <laughs> 돈오점수가 선종이 아니란 거 말이요. 이것은 분명히 알았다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사실이다 그 말입니다. 그 말년뿐 아니라 초년에서도 말이지 또 이런 사상이 좀 있어요. 약시 조종문나의 이심전심해야, 만약 이 조종문나의 이 선종입니다. 이심전심해서 말이지 미리 전수지천은 부재차이니라. 미리 전수한 결국 이심전심해서 대대로 말하자면 전해 내려온 말이야. 전수 달마문화 이것은 말하자면 부재차안이다. 이 내 교회 별지는 부재차안이라 같은 소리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은 돈오점수를 갖다가 자기가 주장했느냐 이것이거든요. 이것인데 기화생이운 기화.